안녕하세요. 쏘쏘 일상 쏘쏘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지금 어, 스파비스 안에 들어왔습니다. 와, 벚꽃이 너무 예쁘게 폈네요. 와, 어, 먼저 번보다 더 많이 벚꽃들이 만개했네요. 아, 아산온천 스파비스 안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입니다. 어머, 근데 저 나무가 죽었나? 왜 이렇게 꽃이? 작년까지만 해도 이곳이 되게 아름다웠거든요. 어떻게 마음에 드십니까? 어, 코, 코로나 때문에 모두 마음이 심란하실 텐데요. 제 영상 보시고 음, 봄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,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이제 점점 이 만개한 꽃들도 점점 하나둘 꽃잎이 떨어지게 되면 초록색 잎들로 가득 차겠죠? 아, 아쉽네요. 봄의 끝자락을 잡고 있는 기분이 드네요. 어머나, 제가 한 이 주 만에 다시 이곳을 찾았습니다. 어, 여러분들에게 봄꽃의 마지막 향연, 바로 떨어지는 바람에 휘날리는 벚꽃들을 여러분들께 보여주려고 어, 스파비스 어, 벚꽃길에 다시 왔습니다. 어, 오늘 제가 이 봄꽃의 향연의 가장 클라이막스인 곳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제가 오늘 올리는 이 영상은 어, 한 이 주 전에 찍었던 바로 벚꽃이 만발했을 때 찍은 사진과 함께 콜라보해서 제가 이어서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 겁니다. 어, 진짜 오늘 가, 지금 가는 곳은 어, 하늘이 거의 안 보입니다. 나무들 수령이 오래돼서 어, 하늘이 안 보이는데 한번 가볼까요, 지금? 어, 설레이네요. 먼저 번에 왔을 때보다는 벚꽃잎들이 많이 떨어졌네요. 어, 저번 주가 엄청난 절정이었는데 어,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. 제가 일 년 동안 또 기다려서 내년 이천이십일 년 이 아름다운 이 벚꽃길을 한번 걸어보고 싶습니다. 어, 올해는 제가 벚꽃 구경을 여러 번 하긴 했지만 드라이빙을 하면서 제가 어, 벚꽃 구경을 했는데 나름 음, 드라이빙도 괜찮긴 했는데요. 그런데 그래도 꽃 구경은 나와서 꽃들 사이 얼굴을 파묻고 사진도 인증샷도 찍어야 되는데, 어, 그러지는 않았습니다. 어, 곳곳에 가족들이 나들이를 많이 나왔네요. 한번 구경해봐요, 여러분들. 봄바람 휘날리는 어, 가사가 생각이 안 납니다. 어, 제 봄이 되면 가장 생각이 나는 가수가 바로 버스커 버스커입니다. 바로 꽃송이가. 그리고 헉, 어머나, 잘 잡히지가 않는데요. 어머, 꽃잎들이 막 날아갔네요. 와, 꽃잎들이 많이 떨어졌네요. 어머나, 잘 보이세요? 보이세요? 꽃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아, 정말 예쁘네요. 지금까지 쏘쏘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